민간운영위원들이 회의에 참석하지 않아도 수당을 받도록 돼 있어요.
예.
2018년부터 그러니까 11번의 회의를 하지 않은 달이 있으니까 민간위원들이 받은 금액 총액이 1억 4,800만 원이에요. 금년의 경우에도 회의 한 번 안 하고 4,500만 원 수당을 가져갔어요. 지금 지적이 처음 제기된 게 아니죠. 추경호 장관님이 의원일 때 이 질의를 했어요.
회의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 하고 그걸 250만 원 덜렁덜렁 가져간다는 게.
근데 2년이 지나서 아직도 해결하고 있지 않는데 또 그렇게 하실 거죠?
예, 일시적
뭐 자문을 실질적으로 한다, 뭐 여러 가지 활용한다. 공공기관들은 회의 수당을 지급하죠. 그러면 투자공사가 이런 것에 대한 문제 제기를 받지 않도록 매달 열든가.
하여튼 개선하겠습니다.
또 몇 년 계속 가시는 거 아니에요?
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
노력하세요. 네.